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.
있는 거지? 복잡한 건 싫거든. 빈 상자는 아니겠지? 쓸만한 게 있으려나? 공장은 별로 좋은 기억이 없는데? 꼭 회초리 같네. 쓸만한 게 있으려나? 쓸만한 게 있으려나? 피할 수 있겠냐? 기계들이 다 녹슬어 있어. 공기도 눅눅해서 기분 나빠. 제법 묵직한데 이걸로 한 대만 맞아도 머리가 어지럽겠어. 이것도 도움이 되겠지? 피할 수 있겠냐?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게 있으려나? 기계들이 다 녹슬어 있어. 공기도 눅눅해서 기분 나빠. 피할 수 있겠냐? 쓸만한 게 있으려나? 배를 타면 멀리 떠날 수 있겠지? 필요한 물건은 찾을 땐 안 보이지.
이건 눈 감고도 만들 수 있다고. 오, 이런 것도 만들어지네. 빈 상자는 아니겠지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이 정도야 금방 만들지. 왜 자꾸 달려드는 거야? 쓸만한 게 있으려나? 생각보다 어려운데? 여기서는 싸울 마음이 안 드는데? 빈 상자는 아니겠지? 마침 목이 말랐는데 잘 됐네. 쓸만한 게 있으려나? 오, 이런 것도 만들어지네. 필요한 물건은 찾을 땐 안 보이지. 그래도 꽤 쓸만해 보여. 피할 수 있겠냐? 필요한 물건은 찾을 땐 안 보이지. 동물은 죽이기 싫었는데. 설마 여기 숨어서 남을 공격하는 비겁한 녀석도 있으려나? 내가 먼저 가져간다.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빈 상자는 아니겠지? 기도 같은 건 몰라. 빈 상자는 아니겠지? 아, 멀미는 싫은데. 연못 근처라 그런가? 습한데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쓸만한 게 있으려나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나 왜 자꾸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연못 근처라 그런가? 습한데?
어쩐지 조용히 걸어야 할 것 같은걸. 필요한 물건은 찾을 땐 안 보이지.
퍼져라.
쓸만한 게 있으려나?
퍼져라.
피할 수 있겠냐?
쏘아져.
어쩐지 조용히 걸어야 할 것 같은걸.
퍼져라. 쏟아져. 좀 끈적해.
필요한 물건은 찾을 땐 안 보이지. 그래도 꽤 쓸만해 보여. 쓸만한 게 있으려나? 절에서 주는 밥이 맛있다던데 진짜일까? 잠깐 쉬는 건 괜찮겠지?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이것도 도움이 되겠지? 어쩐지 조용히 걸어야 할 것 같은걸. 연못 근처라 그런가? 습한데? 피할 수 있겠냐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이 물은 마셔도 되는 건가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동물은 죽이기 싫었는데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빈 상자는 아니겠지? 어쩐지 조용히 걸어야 할 것 같은걸. 이 골목은 내 구역이야. 알겠냐?
나보다 빨리 가면 안 되지?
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. 쏘아져. 쏘아져.
거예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.
이런 그 뭘 외우는 소리 같은 게 안 들리는데. 피할 수 있겠냐?
여기서부터가 진짜야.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거기엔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뭘 좀 남기고 돌아가셨나? 생각보다 어려운데? 절에서 주는 밥이 맛있다던데 진짜일까? 뭘 좀 남기고 돌아가셨나? 쓸만한 게 있을까? 뭘 좀 남기고 돌아가셨나? 뭘 좀 남기고 돌아가셨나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쓸만한 게 있을까? 뭘 좀 남기고 돌아가셨나? 뭘 좀 남기고 돌아가셨나? 쓸만한 게 있을까?
받아라. 쏘아줘라.
피할 수 있겠냐?
쏟아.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.
많이 굶었나?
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.
절에서 주는 밥이 맛있다던데
쏟아져라. 퍼져라. 쏘아져라.
이 물은 마셔도 되는 건가? 아, 소독약 냄새가 지독해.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많이 굶었나?
동물은 죽이기 싫었는데. 피할 수 있겠냐? 먹을 건 없냐?
퍼져라. 쏘아져라.
아, 소독약 냄새가 지독해. 잠깐 쉬는 건 괜찮겠지? 생각보다 어려운데?
나 쏘아져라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먹을 건 없냐? 쓸만한 게 있으려나? 필요한 물건은 찾을 땐 안 보이지. 빈 상자는 아니겠지? 수술실을 뒤져보고 싶진 않아. 찜찜하잖아. 갑자기 뭐가 일어나면 백 퍼센트 적인이 때려도 되겠지? 동물은 죽이기 싫었는데.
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. 벗어날 수 나 쏘아져라.
여기가 나의 전장이다.
받아라. 나 날아간다.
갑자기 뭐가 일어나면 퍼센트 적인이 때려도 되겠지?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받아라.
피할 수 있겠냐?
쏘아져라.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. 날아올라. 나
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.
갑자기 뭐가 일어나면 백 퍼센트 적인이 때려도 되겠지? 여기 있다간 개죽음이야. 갑자기 동물이 튀어나오거나 그런 거 아니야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필요한 물건은 찾을 땐 안 보이지. 피할 수 있겠냐?
거기까지입니다. 나.
시작할까?
퍼져라.
잠깐 쉬는 건 괜찮겠지? 이런 걸 산림욕이라고 하냐? 동물은 죽이기 싫었는데.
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.
피할 수 있겠냐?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쏘아져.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갑자기 동물이 튀어나오거나 그런 거 아니야?
퍼져라. 난
동물은 죽이기 싫었는데. 먹을 건 없냐? 내가 먼저 가져간다.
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.
사람 하나 없구만. 더럽게 조용하네.
퍼져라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사람이 없으니 오히려 오싹한 거리일 뿐이야.
난 쏟아져. 받아라.
이거 마음대로 만져도 되는 거야? 감전되고 그러는 거 아니겠지? 하, 번화가라고 부를 이유가 없어 보이는데? 뭘 좀 남기고 돌아가셨나? 밤에는 잘 안 보고 다니면 빠지겠어. 조심해야지. 뭘 좀 남기고 돌아가셨나?
쏘아져.
난 아가밈.
난 난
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 이제 생존자가 다섯 명 남았습니다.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하, 번화가라고 부를 이유가 없어 보이는데?
사람이 없으니 오히려 거리에
쏟아져.
금지구역이 지정됩니다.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.
의지가
누군가가 생존자의 절반을 학살했습니다. 최종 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.
사람 하나 없구만. 더럽게 좋아. 쓸만한 게 있을까?
퍼져라. 의지가 물품이 될지. 받아라.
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. 최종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.
이제 좀 쉴 수 있는 거냐?